네, 마지막 개념 강의입니다. 22페이지 11번 문제고요. 성냥개비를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나열할 때 11번째에 놓인 성냥개비는 몇 개입니까? 라는 문제입니다. 혹시 설명 듣기 전에 한번 미리 풀어보고 선생님 설명을 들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이런 문제들은 개념을 지금 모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일단 한번 풀어봤다, 고민을 한번 해봤다 라는 가정하에 선생님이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굳이 이 방법을 알지 않아도 상관은 없는데요. 요걸 알고 있으면 또 굉장히 편리하게 풀 수 있는 수학적 법칙 하나를 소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곱셈과 덧셈에 관한 분배 법칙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잘 보세요. 네모 곱하기 세모 더하기 별표는 네모 곱하기 세모 더하기 네모 곱하기 별표와 같습니다. 보통은 선생님이 연산을 간단하게 하는 방법 중에 요거를 요렇게 해서 되게 간단하게 하거든요. 자, 무슨 말이냐? 예를 하나 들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지금 선생님이 바둑돌을 여러 개 그렸어요. 네, 요렇게 그렸어요. 맞죠? 자, 그러면 얘는 지금 6개짜리가 3줄 있으니까 3 곱하기 6 해서 18개다. 맞죠? 근데 내가 얘를 이렇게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요거 따로 계산하고 요거 따로 계산하고 그래도 18개가 변함은 없다. 그죠? 자, 얘를 계산하면 3 곱하기 2 맞나요? 얘를 계산하면 3 곱하기 4. 요거 두 개 더한 게 누구랑 같아야 된다? 요거. 자, 그런데 요 6이 지금 2와 4로 나누어져 있다. 맞죠? 그래서 선생님이 식을 다시 쓸게요. 3 곱하기 2 더하기 4는, 자, 표현만 지금 다른 거고 우리가 원래 아는 거예요. 보세요. 요거하고 똑같죠? 봅니다. 자, 요게 네모예요. 네모. 맞죠? 그 다음에 2가 세모 역할을 하는 거고 4가 별표 역할을 해요.
근데 선생님 보통 이걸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얘들아, 3이 2개 있고 3이 4개 있으면 3이 총 6개 더해진 거네. 3이 총 6개 더해진 거네. 그러니까 요거 2개 더한 다음에 요렇게. 자, 그러면 선생님 이걸 왜 굳이 3, 6, 18 하면 끝났는데 나누느냐. 자, 봅니다. 선생님이 뭐 계산하는지. 3 곱하기 34 더하기 3 곱하기 66을 계산해요. 계산하래요. 근데 선생님은 요 방법을 써서 아주 간단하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 3이 34개 있고 3이 64개 있으니까 얘들 둘이 더해요. 100개 있는 거네. 300. 아까 100원짜리 3개 있으면 300원이라 했잖아요. 맞죠? 자, 요렇게 간단하게 풀어낼 수 있게 하는 것이 곱셈과 덧셈에 관한 분배 법칙이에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래서 요 원리가 지금 저기 적용이 될 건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어떻게 적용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을 선생님이 두 가지로 소개를 할 건데 여러분들이 뭐가 더 편한지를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자, 갑니다. 자, 첫 번째 방법, 방법 1. 자, 일단 첫 번째 그림은 성냥개비가 3개 필요해요. 맞죠? 자, 두 번째 그림은, 자, 첫 번째 그림 하나, 둘, 세 개에서 얼마나 더 늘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더 늘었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보세요. 요 그림 그대로 있는 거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더 붙었네요. 내가 계산하지 말고 식을 적으라고 했죠. 자, 이거 몇 단의 수예요? 3단의 수죠. 3단의 수 3개의 합이 세 번째예요. 그럼 11번째라는 말은 3단의 수 11개다 맞습니까? 선생님 근데 3, 9, 27, 3단은 9개밖에 없는데요. 아니요. 3 곱하기 10, 3 곱하기 11, 3 곱하기 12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것도 3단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구구단이라고 하는 거는 한 자리 숫자들을 거듭해서 더한 것까지만을 암기식으로 이렇게 나타낸 거지, 예를 들면 3 곱하기 9가 27이죠. 그러면 3 곱하기 10은 여기서 다시 3 커진 30이에요. 지금 얘도 이 분배 법칙을 적용한 거죠. 왜냐하면 3 9개에다가 3을 한 개 더 더한 거니까.
그러면 27에다가 3을 더한 거니까 30 맞다, 그죠? 근데 9 더하기 1, 10 곱하기 3. 분배 법칙 적용된 거. 자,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몇 번째를 구하라고 했냐면 11번째에 놓인 성냥개비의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성냥개비 수를 구하면 그러면 지금 11개가 더해줘야 되네요. 맞죠? 그러면 12, 그 다음에 15, 어디까지 더해야 되지? 3 곱하기 1, 3 곱하기 2, 3 곱하기 3, 3 곱하기 4, 3 곱하기 5, 다섯 번째까지가 3 곱하기 5니까 5, 3 곱하기 11에서 3 곱하기 34. 됐죠? 네. 그 다음에 자, 이제 얘를 계산하면 돼요. 선생님은 계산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계산할 수 있지만 일일이 써서 조금 귀찮으려고 한다. 맞죠? 자, 이제 그러면 선생님이 요거를 요렇게 해볼게요. 자, 얘는 3이 한 개 있단 소리고, 자, 얘는 3이 한 개 있는 거에서 3이 두 개 있단 소리고, 그러면 분배 법칙을 쓰면 요렇게 쓸 수 있나요? 있어요. 요거 두 개 더하면 어차피 보세요. 이거 9죠? 1 더하기 2 하면 3이고 3 곱하기 3 하면 9. 맞죠? 자, 그러면 세 번째 거 볼게요. 3 곱하기 1, 3 곱하기 2, 3 곱하기 3. 그리고 3으로 묶어내면, 선생님 묶어낸다는 표현을 쓸게요. 규칙 보이나요? 자, 아까 쌤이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걸 보라 했잖아요. 그러면 얘는 곱하기 3은 변하지 않는데 얘네들이 지금 늘어나는 거예요. 두 번째니까 2까지야. 세 번째니까 3까지야. 그러면 11까지면 얼마까지 합일까요? 3 곱하기에다가 그렇죠. 1부터 11까지의 합. 어제 선생님이 밴드 라이브에서 요 정도는 알아두면 좋다 했는데 얘 66이거든요. 그래서 3 곱하기 66 하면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선생님은 이것도 분배 법칙으로 할 거예요. 잘 보세요. 3 곱하기 66이라는 말은 3이 66개 더해져 있다는 말인데 3을 60번 더하고 다시 3을 6번 더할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나누냐 하면 3 곱하기 60은 180이고 3 곱하기 6은 18이니까 198. 세로셈 안 썼죠? 네. 원래 세로셈의 원리도 요게 적용되는 거예요. 해볼까요? 보세요. 66 곱하기 3 하면 3, 6, 18, 3, 6, 18. 곱셈 아는 친구들은 요렇게 곱셈 한다, 맞죠? 근데 얘가 바로 뭘 말하는 거냐 하면 요거 말하는 거고요. 얘가 여기 한 자리 밀었죠? 한 자리 민 이유가 여기 0 때문에 0을 생략해서 쓰는 거예요. 요 녀석이에요.
요거 두 개 더한 거 이거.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세로셈도 분배 법칙의 원리를 써서 이렇게 정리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 없어요, 수학에서는. 네. 자, 그래서 정답은 198개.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앞쪽에 있는 규칙들은 우리가 9강에서 배웠었던 내용들이 그냥 그대로 모양을 보여놓고 규칙을 찾아서 값을 구하는 거고, 지금 이제 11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식을 세우면 훨씬 계산이 더 간단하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분배 법칙을 한번 얘기해 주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 나머지 교재 숙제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고 그냥 한 번에 구하려고 하지 말고 이 문제가 100번째는 얼마예요? 1000번째는 얼마예요? 라고 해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면서 식을 써내려갑니다. 선생님도 세 줄 이상 적어서 풀이를 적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에 풀려고 하지 말고 세 줄 이상은 적어서 풀이 과정 적는 연습을 꼭 하도록 합니다. 그게 실수를 줄이는 첫 번째예요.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주 월요일 날 밴드 라이브에서 만나도록 합니다. 안녕.